두 분 한번 저기 시켜봐야 되는 건가요?
자, 창민 씨는 교태를 보여주시고요. 윤호 씨는 현혹을 보여주십시오.
자, 교태신기, 현혹신기.
아카펠라까지.
교태, 교태, 교태.
아, 교태.
교태, 교태.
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.
어울려, 어울려.
Oh baby.
어울린다.
더 따스히 포근히 내 품에 감싸 안고 재우고 싶어. 단 하루만 아주 친한 너의 애인이 되고 싶어. 너의 자랑도 때론 투정도 다 들을 수 있을 텐데 널 위해.
잘한다!
야.
아, 잘한다, 잘한다.
아니, 목소리는 윤호 씨랑 굉장히 비슷하고 이 아카펠라 비트박스를 창민 씨가 야, 어깨까지 교태로 부리면서.
야, 역시. 맞아요.
야, 이러면 점점 더 미궁 속에 빠집니다.